네, 조명섭 씨, 김희재 씨, 이찬원 씨, 김호중 씨, 임영웅 씨 대박나세요!
네, 다섯 분의 미남 총각 가수분들도 대박나시고, 그리고 새해 대박날 트롯이 한 곡 더 있죠?
오.
완전 초대박이라 하니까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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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듣고 싶은데요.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어떤 노래길래 섭이 씨 원래 이렇게 칭찬 잘 안 하는데 칭찬을 이렇게 입이 닳도록 하죠?
어, 궁금하세요. 궁금하세요? 오백 원, 오백, 오백 원 주세요.
네, 궁금해요.
오백 원.
저기 <laughs> 오백 원 좀 갖고 와봐, 오백 원. <laughs> 아니, 너무 궁금해요.
이 천치 바보야!
알려주세요. 아, 이 천치 바보야? 이거 제 신곡 제목이긴 한데 약간 기분이 약간 좀 나쁜, 나쁜 것 같은데.
이 천치 바보야! 노래 정말 좋아요.
아니, 이 노래가 저희 친할아버지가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그리운 마음을 이렇게 쓰신 시를 가지고 제가 그대로 에, 곡을 만들었는데 에,
네. 아, 아이고, 가슴 아픈 그런 노래군요. 그렇군요. 아, 네, 여러분. 우리 혜연 누나의 애절한 감성이 돋보이는 노래 천치 바보야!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이제 올 것이 왔습니다. 과연 누가 개카 flex를 할 것인지.
어, 어, 너무 궁금한 순간인데 섭이 대 연희의 최종 점수는 몇 대 몇?
음.
뭐니 뭐니 해도 이런 한판승 결정할 때는 삼세판 가위바위보가 최고, 최고예요.
그렇죠. 가위바위보 해야죠.
자, 아, 우두둑 우두둑.
음.
자, 자, 준비됐어요, 섭이 씨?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졌어요.
<laughs> 일단 하나 이겼어, 하나 이겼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오, 뭐해, 뭐해, 뭐해. 아, 오늘 뭐 먹죠? 아, 비싼 거 먹고 싶은데. 여기 삼만 오천 명의 스태프분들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 박수!
좋습니다.
<laughs>
네. 후, 삼만 오천 명 커피 삼만 오천 개.
아, 아쉽다.
어, 가격이.
<laughs>
어. <laughs>
아쉽다. 소고기, 소고기 먹었어야 되는데. 아.
아, 네, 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더트롯쇼 별책부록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참 즐거웠죠, 명섭 씨?
아, 네. 비록 졌지만 즐거웠습니다.
<laughs>
져서 즐거웠어요.
그러니까요.
다음 주에도 더트롯쇼 별책 부록은 계속되니까요.
<laughs>
꼭 놀러 오시고요. 어, 저희는 미리 새해 인사드리면서
네, 개카플렉스의 현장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laughs> 오늘도 정말 재미진 차트와 함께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트롯쇼 별책부록은 계속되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 주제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모아 모아 볼지, 자, 너무너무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자, 궁금하면 오백 원 가져오시면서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농담이고요. 다음 주에도 함께 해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모두 Happy New Year!
오, 신나!
Happy New Year, 뿜뿜 짝짝 뿜 짝짝.
어.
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명섭 씨 진짜 쏠 거예요?
네, 써야죠.
어, 괜찮겠어?
네,
네, 매니저님, 여기 명섭 씨 진짜 쏜대요.
삼만, 삼만 오천.
<laughs> 빨리 핸드폰 좀 주세요. 찾아보게. <laughs>
어우, 지금 오늘 머리가 잘해갖고 못 알아봤어요.